예, 오늘 구월 십삼일 이제 돌아가는 날입니다. 오늘이 추석이죠. 좋은 연휴 보내시고요. 저희 오늘 돌아가면 이제 내일 떨어지네요. 여기서 삼 박 잘 하고요. 일단 이 차 FCA 저머니에 이제 반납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딱 두 시간 거리거든요. 근데 오늘 일곱 시 사십 분 비행기니까 시간이 많이 남죠. 그래서 다운에 가서요, <laughs>
좌회전.
쇼핑 좀 하고요. 프랑크푸르트 반대 방향이거든요, 다운이. 근데 제가 왜 이쪽으로 가냐면은 요 가는 길에, 어, 이렇게 차 세워놓고 사진 찍을 만한 곳이 있어요. 이왕이면 딱 이렇게 봐둔 곳으로 가야지 또 새로 찾으려면은 없거든요, 찾기가. 저 호텔은 부킹닷컴 사이트에 보면은, 어, 스태프들이 굉장히 친절하다 라고 했는데, 어, 정말 친절하긴 한데, 어, 뭔가 이렇게 되게 그 한적한 곳, 외진 곳에, 어, 있, 있는 것에 반해 좀 이렇게, 어, 상업적인 친절함이 <laughs> 좀 많다고 할까. 그렇죠. 이번에 삼 박 했던 호텔은 뭐 여러 가지로 그냥 괜찮긴 한데요. 어, 또 안 오려고요, 이제. <laughs> 이거 뭐 너무 심심해갖고 뭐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거 괜찮은데 너무 캄캄해갖고 저녁에 이제 들어올 때 그게 이제 조금 부담되긴 하죠. 여기다가 세, 세우고 이건 뭔지 딱 이렇게 차를 세우라고 <laughs> 자리를 마련해 놓은 것 같은데. 예, 충분히 많이 찍었네요. 여기가 위에서 보니까 그림이 괜찮네요. 뭔가 녹색녹색하고, 그리고 여기가 지금 주위에 탁 트여 있잖아요. 그래서 예, 찍기가 좋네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엄밀히 보면은 제가 잘 찍는 거죠. 어, 그림을 만든다고 해야 될까? 뭐 그렇습니다. 어, 여기는 그 니르랑 경유 가격이 또 동일하네요. 일 점 일팔. 일단 생각해보니까 저 알디는 굳이 갈 필요가 없, 아, 그 아이스프레소 그거 하나 사서 먹으면서 가야 되겠네요. <laughs> 와, 스마트포트 디젤 소리가 어마어마하네요. 진짜 무슨 포터보다 훨씬 더 커요. <laughs> 소리 진짜 크다. 디엠에서 치약 샀네요. 치약이 좋다고 그래갖고요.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가까운 그 약국을 검색을 하니까 일 점 일 킬로미터 오 분. 근데 약국은 디엠이나 저 마트처럼 딱 앞에 주차하기가, 어, 쉽지가 않죠. 주차가 안 될 거예요.
백 미터 후 우회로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.
어, 이 생각보다 다운이 꽤 크군요. 저 입구에서 이만큼 하는데 아직도 끝나지가 않았어요. 도시가. 도시인가 마을인가. <laughs> 여기서, 어, 르노 매장도 있고요.
백 미터 후 우회전.
Gillenfeld에는 저기 자동차 매장 없거든요. 아, 이거 뭔가 되게 스-, 산골로 가는데. 아니, 무슨 약국이 이렇게 산꼭대기에 있어요?
근데 산꼭대기에도 되게 번화하네요.
좌회전 후 좌회전
이야, 진짜 이번에 새로 봤네요, 다운. <laughs> 어, 새로 봤죠. 처음 왔, <laughs> 처음 왔으니까. 아니, 여기 뭐 이렇게 번화하지? 장난 아니네. 어, Gillenfeld에 삼 일 있다가 여기 오니까 눈 돌아가네요. <laughs> 와, 대박. <laughs> 와, 여기 쇼핑 스트리트네.
우회전
<laughs> 대박이다, 진짜. 와, 상점들이 즐비해요. 여기에 약국이 있을만 하군요. 여기서 우회전인가? 아니, 근데 정녕 약국이 이렇게 꼭대기에 있단 말인가?
이백 미터 후 우회전
저 밑에 있을 법도 하잖아요, 약국이니까.
후 좌회전
주택가인데. 근데 뭐 약국이 원래 주택가에 있죠. 시내에 있기도 하지만. 술탄, 피자 앤 케밥 하우스. 아, 됐다, 됐어. 여기 있다. 바이엘 아포테케.
좌회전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주차는 그럼, 아, 주차 저기다 하면 되는구나. 야, 이번에 폭스바겐 출장 온 사람이 가르쳐줬거든요. O S S O O M O L이라고. 근데 막상 여기 와보니까 철자가 다르네요. O R T H O M O L이에요. 근데 남자는 저 비타민 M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 또 M이 없네요. 재고가 없대요. 그래서 근처에 있는 약국을 또 찾아가고 있는데요.
좌회전
여기서 되게 가까워요. 사백 미터. 그 구글에, 구글맵에 쳐보니까 여기 약국이 되게 많군요. 어떻게 마트나 디엠보다 약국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이 비타민이 되게 좋대요. 여기서 좌회전.
좌회전
시승기 찍어야 되는데 약 사러 다니고,
오십 미터 후 우회로에서 두 번째 출구입니다.
약이 아니고 비타민이죠. 야, 여기 회전교차로 진짜 작다. <laughs> 아, 저거네, 저거. 아포테케. 어, 근데 여기는 좀 뭐라 그러죠? 좀 외곽이어서 그런지 약국 앞에 이렇게 주차도 될 수가 있네요.
오십 미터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이거죠? 로젠 아포테케. 볼크스방크. 아, 주차 자리가 없네. 아, 이 아저씨도 안 가고 또 아는 사람이 떠들고 있네.
여기 잠깐 대고 그냥 후딱 갔다 와야죠. 예, 샀습니다. 이게 얼마더라? 오쏘몰 바이, 바이탈 M. 이게 남자는 원래 그 물에 타먹는 건데 이렇게 드링크도 있다고, 저 지하에 있다고 <laughs> 가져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샀죠. 근데 드링크를 권하더라고요. 육십삼 점 구오 유로. 좀 세죠. 이게 삼십 개예요. 요만한 게. 그리고 이렇게 비닐백도 주던데요. 보통 독일에서 뭐 사면 이렇게 비닐백 안 주던데. 어, 사자마자 또 하나 또 개시했죠. 원래 약국에서 약 사자마자 또 바로 먹는 거잖아요. 이게 보니까 이 위에가 이렇게 뜯어져 있잖아요. 여기에 어, 오메가 쓰리 그 두 알이 있고요. 이거를 따서 이게 이제 액체거든요. 되게 좀 먹으면은 맛이 되게 으악, 되게 찌, 진하더라고요. 맛이 엄청 진해요. 진하기보다는 좀 세더라고요, 맛이. 아, 이게 흘러? 원샷을 하면은 이게 다 안 나와요. 그래서 저 약사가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타서 흔든 다음에 한 번 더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것까지 싹 나오죠. 어, 뭔가 지금 되게 건강해진 기분. 막 힘이 나요. <laughs> 이거 이번에 폭스바겐 출장 온 사람이 얘기하는데 이거, 어, 삼십 일치 먹, 먹어서 삼 년 동안 감기에 안 걸렸대요. 하, 이렇게 좋은 약이 있을 수가. 약이 아니고 비타민이죠. 예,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차 <laughs> 반납하러 가야죠. 여기서 FCA 저머니까지 백구십사 킬로미터 두 시간 사 분. 도착 예정 시간이 두 시 이십구 분이에요. 어, 제가 세 시 반에 반납한다고 했는데 시간이 남네요. 가다가 한 시간 동안 뭐 하죠? 근데 뭐 일찍 가봐야 어차피 그 공항 카운터도 안 열고 <laughs> 이게 지금 어느 방향이지? 어, 어쨌든 이 다운이 생각보다 이 도시가 크네요. 엄청 커요. 엄청까지는 아닌가? Gillenfeld에 있다 갖고 <laughs> 뭐 웬만하면 다 커 보이네요. 여기 지금 인구가 몇 명일까요? 다운이. 생각해보니까 다운에 올 걸 그랬어요. 여기 오면은 이렇게
사백 미터 후 우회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.
식당도 즐비하고, 와, 여기 피자집도 있고, 약국도 많고. Gillenfeld에는 약국 없거든요. 어, 여기 막혔네.
그러면 Gillenfeld 사는 사람들은 뭐 마트라든가 약국 가려면은 여기로 와야 되네요. 대략 한 십칠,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. 그리고 여기 어떻게 약국이 이렇게 많죠? 여기서 이제 약국 아포테케 검색해 보면은 뭐 한 여섯, 일곱 개 나와요. 엄청 많죠. 여기서 우회전. 저기가 지금 공사하니까 이렇게 골목길로 왔군요. 근데 이거 삼십 개짜리 플라스틱인데 그냥 짐 붙여도 되나 모르겠네요. 저 그렇다고 이걸 다 갖고 타자니 좀 그렇고, 이게 대신에 플라스틱이어서 뭐 이렇게 깨지거나 그럴 염려는 없어요. 뭐 그렇다 해도 그냥 옷 사이에 이렇게 넣으면 되니까. 일단 카운터 가서 물어봐야 되겠네요. 이게 다 합쳐갖고 칠백오십 밀리리터인가? 그래요. 어쨌거나 이게 되게, 어, 칭찬이 자자하더라고요. 먹어본 사람이. 그래서 저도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저도 이거 먹으면 삼 년 동안 감기 안 걸리겠죠. <laughs> 근데 저 지금, 어, 뉘르부르크링 쪽이야. 근데 저 지금 먹는 게, 어, 비타민 되게 많거든요. 종합도 있고 오메가쓰리도 있고 또 뭐 있지? 칼슘도 있고. 어, 기본적으로 먹는 게 네 개인데 이것까지 먹으면, 아, 점점 제가 왠지 그 약쟁이가 돼가는 느낌이네요. <laughs> 근데 진짜 이거 하나 먹고 나니까 뭔가 이렇게 정신이 번쩍 들면서 막 이렇게 기운이 샘솟는데요. 그 원래 그 병원 가서, 어, 주사 맞으면 순간적으로 낫잖아요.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열두 시 삼십이 분이니까 점심시간이잖아요. 점심을 먹어야죠. 이게 지금 새로 나온 그 뉴, 칼로리 밸런스 그 파인애플 맛이에요.
팔백 미터 후 우회로에서 두 번째 출구입니다.
기존에 먹던 그 노란색과 그 사과 그거보다 이게 더 나아요. 처음에 먹으면은 아, 이거 뭔가 맛이 텁텁한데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고소한 그 파인애플 맛이, 근데 이게 파인애플 맛이 안 나요. 파인애플 맛인데 파인애플 맛은 전혀 안 나고, 하지만 좀 고소하고 그래요. 그래서 앞으로 이거만 먹으려고요. 아직도 다운이고요. 여기에 르노 서비스 센터도 있어요. 정비센터 매장도 있고. 아, 그럼 여기 매, 매장이 두 개네. 세상에. 다운에. 다운은 <laughs> 르노가 장악을 했군요. <laughs> 근데 막상 르노는 별로 없고 르노 있네. 말하자마자 르노가 지나가는군요. 근데 다른 거 몰라도 이거는 뭔가 이렇게 한 번에 좀 이렇게 하나를 확 다 삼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
오늘 점심은 이걸로 때우고요. 어, 라운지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죠. 맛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. 야, 여기 디엠이 또 있네. 와, 대박이다. 그러면 이게 도시 안에 디엠이 두 개가 있는 거네요. 두 개. 아, 두 개가 아니고 아까 저 온길이군요. <laughs> 정줄 났네. 아, 제가 아까 들린 곳이 여기죠. 예. 그럼 다시 온 길 그대로 가네. 어쩐지 요만한 도시에 무슨 디엠이 두 개가 있겠어요. 예, 다운 끝났습니다. 예, 어차피 기름 한번 넣어야 되니까 여기 주유소에서 체로키 시승기 앞에 여기서 그냥 촬영, 촬영은 아니고 말만 하고 가야 되겠네요. 어차피 지금 남은 거리가 아직도 백오십칠 킬로미터인데 지금 불 들어왔거든요. 못 가죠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차 대고 기름 넣고 가야 되겠네요. 예, 이십 리터 넣으니까 딱 절반 차네요. 좀 뒤늦긴 했지만 유리 좀 닦아볼까요? 닦으니까 조금 낫네요. 근데 이게 워낙 많이 들러붙어 있어갖고 어지간해서는 안 닦이네요. <laughs> 그러면 차들이 좀 덜 다니는, 어, 구석탱이로 가서 체로키 조금만 찍고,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목소리만 녹음하는 거죠. 여기다 가장 구석에 차들이 좀 덜 다니는. 예, 이제 돌아갑니다. 지금 한 시간 사십팔 분 남았고요. 백오십칠 킬로미터. 도착하면 세 시 이십육 분이네요. 딱 맞네요. 딱 맞아. 세 시 이십육 분에 반납하고 공항 도착하면 네 시. 뭐 대략 맞겠군요. 이제 이거 끝나면은 무제한 구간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좀 달려봐야죠. 기름이 좀 많이 남기도 했고요. <laughs> 어, 사실은, 어, 무제한 구간을 감안을 해서 기름을 좀 더 넣었죠. 백 킬로미터네. 잠시 백 킬로미터였다가 또 금방 해제되고 여기 또 무제한 구간이고, 아우토반에 이런 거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운전할 때 그 표지판 잘 보고 다녀야 되죠.
뉘르부르크링 갔던 날, 그러니까 그저께는 되게 추웠는데 어, 어제랑 오늘은 되게 따뜻하네요. 우리나라는 이거보다 더 따뜻하겠죠? 날씨 보니까 기-, 확실히 기온이 높더라고요. 아, 더스터. 근데 그 오만에서 제가 탔던 더스터는 좀 사양이 낮았죠. 근데 낮은 거 감안해도 <laughs> 참 너무 후져서 실내가. 엔진도 진짜 옛날 거고. 그래도 이 차 한 삼 박 사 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오늘 돌아간 날이잖아요. 사 일째. 이제 좀 적응이 되네요. 그리고 사 일 동안 이 차 타고 다닌 소감은 어, 저는 생각보다는 all-road 승차감이 꽤 괜찮았어요. 근데 시트가 별로예요. 시트가 좀 딱딱해서 연속으로 한 두 시간 정도 운전을 하면은 어, 좀 엉덩이가 아프죠. 그리고 그 시승기 때 말씀드렸지만 이 시트가 짧아요. 여기 지금 이만큼 남죠. 그래서 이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양은 되게 좋은데 편의 장비나 뭐 그런 거 좀 많거든요. 안전장비도 그렇고. 근데 이게 좀 디자인이 안 예쁜 게 그게 흠이죠. 이런 버튼의 그 플라스틱도 전반적으로 좀 딱딱하고, 그러니까 거의 삼만 킬로 뛴 차 치고는 그냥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시트 같은 경우에 여기도 그렇고 이 열도 그렇고 중간 부분에 가죽이 좀 울어 있거든요. 근데 삼만 킬로 뛰었으니까 뭐 이해할 만하죠. 완전 새 차인 카이엔은 이거보다 훨씬 더 심하게 울어 있는데, 그러고 그 카이엔은 진짜 그 가죽이 엄청 울어 있네요. 새 차인데도. 그래도 이번에 삼 박 사 일 동안 좀 짧았잖아요, 개인 일정이. 그 삼 박 사 일 생각을 하면은 좀 이렇게 알차게 <laughs> 하고 가네요. 뭐 어차피 이번에 삼 박 사 일이어서 그냥 뉘르부르크링 스즈키 스위프트 팔 분대 딱 그거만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둘째 날에 끝났으니까 뭐 이번에 알차게 하고 간 거죠. 물론 그 다음날 네덜란드 사우나는 좀 아니었지만 수업료를 낸 거죠. 어차피 수업료는 뭐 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. 그래서 이번에 교훈은 바덴바덴 가자. 뭔가 긴가민가 하면은 그냥 <laughs> 안전빵으로 가자. 역시 이게 인생의 교훈이죠. 바덴바덴 갔으면 좀 더 알차고 다이내믹한 후기가 나왔을 건데, 어, 일단 거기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이건 뭐 후기라고 해봐야 뭔가, 어, 투덜거림밖에 안 돼갖고 <laughs> 안타깝네요, 저도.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호텔에서 바덴바덴보다 가깝고 그리고 주차가 무료고요. 바덴바덴은 그 주차 유료거든요. 그 건물 지하에다 하면은 좀 비싸고요. 아, 여기 참 왜 밀려. 그 건물 건너편에 그 공영주차장? 거기다 하면은 좀 싸고요. 어쨌든 주차는 유료인데 여기는 뭐 주차도 무료고요. 바로 앞에 있고, 그리고 요금도 싸죠. 거의 바덴바덴 한 세 시간 있는 거랑 비슷하니까 여기 하루 종일이 어, 가격 면에서는 좀 부담이 없죠. 근데 가격이 싸면 뭐예요. 저기서 어떻게 하루 종일 있어요. 얼굴 다 불겠네. 아, 이거 보니까 앞으로도 한참 밀리네요. 도착 예정 시간이 세 시 삼십오 분으로 늘어났어요. 네, FCA 저머니까지 구십육 킬로미터 한 시간 사 분. 도착 예정 시간 세 시 이십일 분으로 줄였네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달리면은 기름을 그냥 거의 다 쓰겠는데요. <laughs> 뭐 다른 차들도 다 마찬가지긴 한데 이 차 정속 주행할 때랑 어, 풀악셀 할 때랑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. 고속 주행할 때랑. 시내에 거의 다 왔군요. 여기 지금 현대가 보이잖아요. 오펜바흐 현대 본사. 저거 보이면은 이제 다 온 거죠. 여기서 다리 건너서 직진해서 이렇게 빠지면은 FCA 저머니가 있죠.
육백 미터.
거기 주소가 하나오 스트라베 몇 번지죠. 생각보다 일찍 왔네요. 지금 세 시 육 분이고요. 세 시 십오 분에 도착한다고 하네요. 구 분 뒤에. 근데 여기 들어갈 때 차가 좀 밀리죠. 예, 이제 다 왔습니다. 양쪽 끝이 제 차가 다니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전차가 다니죠, 중간에. 근데 차들이 여기 와서 막 이렇게 유턴하고 그러기도 하더라고요. 좌회전도 하고. FCA 저머니에 또 왔군요. 차 반납하러. 그러니까 이번에 차 인수는 저쪽에 그 dealership에서 하고 반납은 뭐 양쪽에서 다 해도 된다고 하는데 그냥 좀 익숙한 이, 여기로 왔어요. 사실 저기에서 반납하는 게 조금 더 낫긴 하죠. 왜냐하면 저희가 공항이랑 가까워서 택시비가 좀 적게 나오죠. <laughs> 여기가 입구가 좀 좁습니다. 어, 올란도네. 어, 어, 이거 이번에는 그냥 열리네요. 보통 저 안내원이 왜 왔냐라고 물어보는데 이번에 그냥 열려버리네요. 근데 이거 차 어디다 대지? 알파로메오는 좀 많이 올라가서 되잖아요. 됐잖아요. 육 층인가 칠 층인가. 근데 지프는 어디다 대지? 알파로메오처럼 뭔가 알파로메오가 많이 세워져 있는 곳에다가 차를 세워야 되겠죠? 왠지 여기 갔어요. 에프씨에이 프레스. 여기다 세우면 되겠죠? 이제 차 반납하고 끝났습니다. 예, 주차는 칠 층에 했고요. 삼 박 사 일 동안 체로키 디젤 잘 타고 다녔네요. 충전기랑 마이크 다 뗐죠. 안 잊어먹고. 이제 돌아갑니다. 예, 택시비는 사십이 유로 나왔고요. 예전보다 좀 조금 나온 것 같네요. 예, 어쨌든 이번에 폭스바겐 출장과 간단한 자유일정이 끝났고요. 다음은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.